얼차려를 받다 훈련병이 숨진 사건과 관련해 육군 12사단 신병교육대 중대장을 살인죄와 직무유기죄, 군형법상 가혹행위죄로 처벌해달라는 고발장이 제출됐습니다. 고발장을 낸 최대집 전 의사협회장은 해당 중대장이 군 간부로서 훈련 규정 위반 사실은 물론 과도한 군기훈련 강요 시 사람이 숨질 수 있다는 것도 알았을 거라고 주장했습니다.
최소한으로 봐도 군형법상 또는 형법상 상해치사를 적용을 해야 된다. 저는 이제 더 나아가서 실제로 그 유사한 어떤 사례들 법리에 의하면은 미필적 고의한 살인죄의 적용을 해야 된다. 이제 저는 그렇게 판단한 것이죠.
반면 법조계의 의견은 다릅니다. 군기훈련만으로 살인죄 적용은 어렵다고 봤습니다. 알려진 사건 내용을 봤을 때 살인의 고의가 있었다는 점을 입증하기 어려운 만큼 결국 업무상 과실치사와 직권남용 가혹행위죄가 적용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.
이번에 사고에 대해서도.